다음은 풋스탭 Operations 부분인데, 어, 뭐 이 부분은 만약에 이렇게 풋스텝을 찍었을 때 첫 번째는 이제 이 찍힌 풋스텝에 키를 주는 거, 뭐 거꾸로 만들었네요. 이렇게 키를 주는 거고, 요건 누르면 이 풋스텝에서 실제로 이동할 수 있는 이런 푸, 어, 키가 들어간 형태로 바뀐다는 걸 이제 설명드렸고요. 그 다음에 선택한 풋스텝을 다시 어, deactive footstep으로 다시 이 상태로 되돌리는, 그래서 뭐 이렇게 회전을 하고, 네, 다시 이제 active를 하면 이제 그렇게 이동하게 되는 거. 네, 요걸 이제 설명드렸었고요. 이건 이제 뭐 쉬운 거고, 그 다음에 delete footstep은 지우는 겁니다. 제가 delete 넣었을 때 footstep 이렇게 지웠었죠. 근데 이것들을 어, 이 버튼을 통해서 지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지울 수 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footstep을 카피하는 건데, 어, 이 기능은 예를 들면 뭐 이렇게 footstep이 있다. 그러면 어떤 footstep을 선택하고 키를 지, 아, 키를 일단 주고, 그러면 이제 이 footstep들이 이제 각각 설정 값들이 있을 거예요. 우리가 어, 요 값을 설정했던 것처럼 뭐 보폭이라던가 또는 뭐 여기 뭐 walk footstep, 뭐 double support 같은 게 있죠. 이런 옵션들이 이 각각 footstep의 어떤 영향 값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. 어, 예를 들면 뭐 이 아래에 있는 이제 다이내믹 이제 adaptation 부분의 옵션도 포함해서 뭔가 이게 기능을 갖고 있는데, 그 부분에 대한 설정 값들을 복사해서 붙여 넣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실제로 카피 누르면 어, footstep이 일단 복사가 된 거고요. 이 설정들이. 그리고 어, paste footstep을 눌러주면 이제 이런 식으로 풋스탭 하나가 이렇게 새로 나옵니다. 얘를 이제 드래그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어, 이렇게 같은 형태의 풋스탭, 즉 어, 오른발이면 오른발 footstep이 들어가고 왼발은 왼발 footstep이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원하는 이 footstep도 이렇게 선택해서 집어넣어 줄 수 있어요. 그 값들을. 뭐 이렇게 변화하는 것들은 그 값이 여기에 뭐 적절하지 않았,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하는 건데, 어, 뭔가 이제 footstep의 어떤 속성이라던가 형태들을 복사하고 싶다면 이걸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걸 잘 안 써요. 쓰진 않는데 혹시나 어, 필요하다면 이렇게 쓰면 되고요. 그 다음에 Blender Scale은 이제 footstep의 장점 중에 장점이죠. 어, 굉장한 장점입니다. 실제 이 기능 때문에 아, footstep은 정말 놀라운 일들을 해내게 되죠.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걷기 애니메이션 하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이렇게 계단 올라가는데 제가 말, 초반에 말씀드렸던 원형의 계단을 막 올라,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거를 걷기 애니메이션을 만든다? 와, 진짜 머리 아플 것 같아요. 게다가 그 원형이 막 넓어지기도 하고 좁아지기도 하고 이동도 달라야 되고 헉헉대기도 하고 그런 걸 만들어낸다 그러면 진짜 수작업을 하려면 정말 아, 머리 터질지도 몰라요. 엄청난 시간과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되게 손쉽게 만들어줍니다. 물론 이제 multiple 어, 풋스탭 부분도 이제 활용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어, 했었던 기능 중 하나를 한번 써보죠. Interpolate 기능 써서 처음에 어, 느린 보폭으로 가다가 점점 빠른 보폭으로 가되 한 스무 발자국 이렇게 해볼까요? 자, 그럼 얘는 앞으로 이렇게 걷죠. 어, 이렇게 걸어가겠죠. 점점 넓게. 근데 여기 있는 bending을 눌러보면 이 풋스텝이 휘어집니다. 와, 놀랍지 않나요? 심지어 이 bending이 크게 주면 이렇게 꼬아져요. 대단하죠? 네. 풋스텝의 놀라운 지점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그 아래에는 이제 스케일은 이걸 넓힐 수도 있고 좁힐 수도 있어요. 조밀조밀하게. 어, 일단 이 아래 두 length랑 width 값을 좀 설명드려야 되는데 잠시만 이렇게 앞쪽으로 둘게요. 자, 이 두 값이 해제된 상태의 스케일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근데 length를 만약에 스케일을 주면은 아, 앞으로 더 멀리 떨어지려고 하고요. 그리고 어, width를 조정하면은 좌우가 더 벌어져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번에 모든 풋스텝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려운 미션 중 하나인 이렇게 꼬아서 올라가는 거, 그리고 뭐 조밀조밀하게 이렇게 넓힐 수도 있고요. 자, 이런 것들을 아, 한 방에 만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키를 주면 이제 얘가 그 위치를 이렇게 이동하게 되죠. 네. 아, 이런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건 정말 축복입니다. 축복. 네. 근데 대부분은 이 풋스텝을 많이 사용하지 않아서 어, 활용을 거의 못 하시더라고요. 이거 만약에 키 작업으로 freeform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려고 그러면 정말 힘들어요. 그래서 이런 어떤 틀을 만들어 놓고 이 안에서 애니메이션을 수정한다면 정말 이제 시간적으로 비교가 되지 않게 빨리 애니메이션을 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물론 이런 애니메이션을 하더라도 어, 이 걷고 뛰고 점프하는 어떤 그런 이동 애니메이션에 대한 어, 뭐랄까 높은 수준의 키 애니메이션 제작 능력이 어, 포함되어 있어야 이런 것들 쓰더라도 어, 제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익혀두면 정말 좋은 어, 기능이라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